즉 예능 프로는 사실은 총탄 없는 전쟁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치열하다 그래야 돼.
시청률이라는 게 사실은 뭐 스포츠 해설위원도 그런 압박을 어느 정도 느낍니까?
예. 예. 무릎팍 도사가 있고 일박 이일 있고 뭐 무한도전도 있고 시간이 좀 다르잖아요.
예.
야구는 베이징 올림픽 당하면 삼, 사가 같이 붙잖아요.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그림을 놓고 하니까 거기에서 그냥 완전히 이런 비교가 되잖아요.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아, 축구도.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포츠는 그 올림픽이나 이런 거 하면은 상당히 그 힘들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죠. 진짜 많이 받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삼십 년 동안 계속해서 하고 계신다는 것은 이제 시청률 면에서 지지 않는다는 또 다른 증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시청률 많이 나오는 거 별 볼 일 없어요. 왜냐면 뭐 그렇다고 연봉을 많이 올려주는 게 아니니까. <laughs>
<laughs> 그래도 보람이 있지 않습니까?
보람으로 하는 거죠.
예.
MBC가 요즘 사정이 좀 깎여요.
예.
<laughs>
정치적인 발언까지. 예.
솔직히 말해 요새 MBC가 좀 어렵거든요.
아하.
방송이 다 어렵잖아요.
예.
왜 두 사람을 둬야 돼요? 한 사람 혼자 하든지 그러면 <laughs> 만도 못했지.
아니 오늘 왜 나오신 겁니까 도대체?
아니 아, 나 좋아했는데.
예?
아니, MBC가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는 게 이게 아무리 인기 프로지만은 무릎팍 도사는 구조조정을 안 하는 것 같아서 내가 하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역할을 좀 더 주든지 좀 하세요.
아. 어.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야, 제가 볼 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더 잘 되거나
예.
예.
아니면 잘리거나. 예?
위원님 때문에
뭐 하고 안 하고 제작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니 내가 내가 평소 이 프로를 가끔 보면서
야.
예.
왜 저분들에게는 역할을 안 주냐. 난 좀 오해를 했어요. 그래 강호동 씨가 너는 말하지 마라. 좀 가만히 있어. 양념 역할만 하면 되지 뭐 너가 떠드냐. 그런 줄 알았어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예.
저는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러면 이 프로가 더 잘 되기 위해서는 제가 어떤 역할을 하면 나아지겠습니까?
계속 입 다물고 있지.
아니 그 보십시오.
정말 정말 아무튼 참 캐릭터세요. 무슨 캐릭터라고 저기는 못 드리겠지만.
왜냐하면 지금 어떤 게 내인데요 주는 그 이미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계속 하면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죠. 저 사람이 뭐 하는 역할인가?
예.
왜 계속 저래 있을까?
야, 제가 게스트한테 기가 죽긴 처음입니다. 와, 엔간하면 기가 안 좋은 건데, 제가.
쟤는.